싫어 싫어 시러핑. 오, 야.
싫어 싫어. 미끄럼틀 미끄러워. 싫어. 시소 혼자 타는 거 싫어. 놀이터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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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어?
자, 그러지 말고 아 해봐. 이거 엄청 맛있는 건데.
안 먹을 거야. 그거 싫어.
에이, 억지로 먹이는 거 싫어. 어? <laughs> 내 사랑 브로콜리.
자, 하나만. 응?
싫어. 거기서 시러핑. 응? 응? 여기 있었구나. 혼자 노는 거 이제 지겹지 않아? 이리 와서 다른 티니핑들이랑 함께 노는 거 어때?
싫은데.
정말? 좋아. 나 오늘 자신감 최고라고 각오해. 거기서! 당장 안 멈추면 더 강한 마법을 쓸 거야.
그런 마법 싫어.
어?
또 막아보시지.
얼마든지.
이야.
어? 에이, 티니핑 잡기 싫어. 어?
함께 노는 거 싫어 싫어. <laughs>
야, 빨리 돌아가야겠어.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, 쭈. 돌아가는 거 싫어. 쭈. 로미, 간식 좀. 싫은데? 너희가 갖다 먹어. 너무해.
로미야, 배달이 좀 밀렸는데 도와줄 수 있어?
싫거든요. 바빠요.
아, 그래?
로미야, 네가 좋아하는 초코 쿠키 구웠거든.
응?
맛 좀 봐줄래?
싫어요, 그런 거.
갑자기 왜 저러지?
이상해. 팅클퍼프의 영향이 너무 오래가는데, 쭈?
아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로미야, 과자 먹을래?
아, 싫어. 귀찮게 하지 마.
먹기 싫구나. 알겠어.
과학 수업 준비 도와줄 사람. 로미야, 좀 도와줄래?
아, 수업 준비야?
응.
싫은데요.
어,
얘들아, 오늘 아빠 생신이라 직접 포도파이를 만들어드리고 싶은데 너희 안 바쁘면 이따 나 좀 도와줄래? 싫어.
로미, 마야가 이렇게 부탁하는데 같이 좀 도와주자. 응?
아, 싫다니까. 로미야, 나한테 화난 거 있어? 몰라.
에이, 왜 사람을 괴롭히고 그래? 싫다잖아. 흥.
어? 응? 그래, 싫으면 하지 마. 나도 네가 도와주는 거 싫거든.
정말 싫다. 로미, 너 실망이야.
뭐라고? 허? 나도 너희 싫거든. 이거 왜 이러셔? 티니핑 알람이야. 티니핑 잡기 싫다고. 흥. 정말 큰일이다, 차차. 안 되겠어. 고장난 하트윙 스틱이랑 관련이 있을지도 몰라. 도움을 요청하자, 츄. 박사님, 대답하세요, 몬주 박사님. 큰일 났어요.
무슨 일인고? 하트윙 스틱이 버티기엔 힘든 마력을 받았구나.
시러핑의 힘이 그렇게 강한가요, 츄?
아니, 그 반대야. 정확하진 않지만 공주님의 마력이 시러핑이 쏜 팅클퍼프의 힘을 더 오래가게 한 것 같아. 또 하트윙 스틱은 공주님의 강해진 마력을 버티지 못했던 거겠지. 어쨌든 로미 공주님도 많이 성장하셨군.
그럼 이제 어떡하죠, 라라?
하트윙 스틱은 내 조만간 하모니 마을로 찾아가 고쳐주마.
예, 고맙습니다.
하지만 공주님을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건 너희 몫이란다.
네, 걱정 마세요. 멀리 가진 못했을 텐데, 츄.
싫어, 안 줘. 내 거야.
<laughs>
시러핑입니다, 바로.
응? 섭! 그물! 응?
나는야 모든 게 싫다네. 싫어 싫어. 냥냥 싫어. 아, 저거 싫어.
굴려!
이런 건 싫은데. 싫어 싫어 싫어. 응? 싫어 싫어 싫어.
이럴 리 없습니다, 바롬. 바롬!
이렇게는 안 될 것 같은데, 아자.
일단 저 팻말부터 뺏어야 할 것 같아, 쭈. 시러핑을 유인할 방법이 없을까, 라랑?
마법책에 시러핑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, 바롬.
정말?
모든 걸 싫어하는 시러핑에겐 단 한 가지 좋아하는 것이 있는데.
이렇게까지 해야 해, 차차. 다 로미를 위해서라고, 라랑. 다들 조용! 시러핑이 이쪽으로 오고 있어. 빨리 숨어야 하죠.
나는야 모든 게 싫다네. 싫어 싫어. 아, 브로콜리야. 브로콜리야, 이리 와라. 어디 가니?
각오해라. 야!
<laughs> 그렇게는 안 되지. 날 잡긴 힘들걸? 야!
아직 내가 남아있다고! 야! 용기 플래시!
싫어! 당했다. 이런 거 싫어!
숙제하기 싫다. 우리가 시러핑을 데리고 왔었쥬. 이제 캐치만 하면 돼. 싫어, 싫어.
<laughs> 거봐, 어차피 안 된다니까. 싫어.
싫어, 싫어. 어? <laughs> 알겠습니다. 캐치하지 마십시오, 바롬.
싫어.
싫어.
시러핑 너도 그냥 풀어줄 테니까 네 맘대로 해쭈.
싫어, 싫어.
캐치 안 하는 거 싫어. 차차핑 도와줘. 응. 희망이 샘솟는 차차핑 타임. 차차. 마음을 싹 트는 희망의 프린세스 클로버.
절대로 잡으시면 안 됩니다, 바롬. 절대로요.
싫은데. 피리피리 캐치링 큐브 속으로.
야, 와!
티니핑, 시러핑, 캐치.
잡히니까 마음이 편한 거. 싫어, 싫어.
이제 우리 간식 좀 줄래, 차차? 배고파.
배고파.
싫은데? <laughs> 장난이야, 장난. 오늘 고생했으니까 더 많이 줄게. 야! 좋아, 좋아. 어, 시러핑, 네 건 따로 줄까?
혼자 먹는 거 싫어.
아참!
아, 어렵다 어려워. 파이가 다 타버렸네.
곧 생신 파티 시작할 텐데 어떡하지?
어?
누구세요? <laughs> 사과의 선물이야. 아깐 정말 미안했어.
우와! 네가 만든 거야?
응! 내 친구 마야가 부탁하는데 도와줘야지. 로미야, 고마워. 친구인데 당연하지. <laughs> 바네핑의 화살.
잘 구워졌네.
<laughs>
아, 배고파. 어? 우와, 나도 쿠키. 이야, 같이 먹자. 아야. 어? 어? 미안해, 하츄핑.
이거 내가 정말 아끼는 찻잔이란 말이야, 쭈!
아, 뭐 그런 거 갖고 그래, 아자. 나도 다리 다쳤다고. 하츄핑, 넌 우정보다 찻잔이 더 중요해?
그래!
뭐?
아이, 얘들아 왜 또 그래? 사이좋게 지내야지. 어?
안녕, 로미.
어서와, 딜런. 댕댕이도 왔구나.
어? 안 돼!
도망가자! 내가 구해줄게. 아자!
아이.
어떡해, 하츄핑 괜찮을까?
위험한 동물이군요, 바로.
저러다 잡아먹히는 건 아니겠지?
댕댕이 너 아까처럼 말썽 부리면 안 돼. 야, 너 어디 가? 댕댕이 너 이리 와!
응? 서로 사랑해야지. 반해.
야, 거기서 안 돼! 뭐가 어떻게 된 거지?
<laughs> 그렇게 사랑하라고. 반해.
불결. 아름다운 미모에 나에게는 이런 쓰레기 따위는 절대로 어울리지 않지. 응? 응? 응?
않지 않아. <laughs> 내 사랑 쓰레기통.
쟨 또 왜 저래? 뭘 잘못 먹었나? 어?
와, 우리 동네에 이런 게 있었네. 와, 재밌는 동상이다.
뭐 이런 구질구질한 걸 세워놨어. 꼴사나워. 저딴 건. 정말 좋아. 딱 내 스타일이야. 레나!
메롱.
이제 그만해, 얘들아. 어?
<laughs> 내 사랑 쓰레기통.
이분! 어? 정말 멋져. 레나?
어?
어? 티니핑이야, 츄! 응? 얘는 어떤 티니핑이지? 얘는 바네핑이야, 츄! 바네핑의 화살을 맞으면 처음 본 것에 반하게 돼. 그래, 빨리 캐치해야겠어. 사랑이 넘치는 하츄핑 타임! 마음을 채우는 사랑의 프린세스 하트! 바네핑! 바네?
장난은 이제 그만해 아자.
무슨 소리야, 바네. 저길 좀 봐. 내 덕분에 온 세상이 사랑으로 가득 차고 있잖아. 이제 그만 돌아와, 바네핑! 안 돼! 난 할 일이 있다고! 바네!
말로 해선 안 되겠군. 아자. 실수야, 아자.
너희 일부러 그랬지, 쭈?
왜? 아니라니까.
<laughs> 얘들아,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고. <laughs> 너희한테도 이게 필요하겠는데? 바네? 어?
하츄핑 위험해! 자!
아자핑!
아, 이런, 뽑히질 않습니다, 바롬. 바네핑의 화살은 보통 맞은 다음에 사라지는데.
이제 어떡하지, 라랑?
아팠을 텐데. 난 아자핑한테 화만 내버렸어. 왜 그랬어, 쭈? 아자핑은 정말 바보야.
화살을 없애려면 바네핑을 데려오는 수밖에 없습니다, 바롬.
하지만 바네핑을 어떻게 캐치하지, 차차? 아, 그래! 딜런한테 가봐야겠어. 딜런한테 가서 뭐 하려고? 자, 들어봐. 그럼 아자핑은 어떡하지, 차차? 내가 아자핑을 간호할게. 너희는 바네핑을 캐치해줘, 쭈! 하츄핑 혼자서 괜찮겠어? 응.
어쩔 수 없군요. 한시가 급하니 부탁드리겠습니다, 바롬.
라라핑, 이번엔 네가 도와줄래? 응? 알았어, 로미. 쭈!
야, 내 거야, 내 거!
좀 하자. 댕댕아, 저기에 네가 좋아하는 게 있어. 어서 가. 어? 살려줘! 네 화살 여기 있는데? 좋았어. 피리피리 뮤직 링! 어? 피했어. 바네핑 살려! 지금이야, 로미! 피리피리 캐치링! 큐브 속으로! 티니핑, 바네핑, 캐치! 난 서로 사랑하게 해줬을 뿐이라고. 바네핑, 어서 화살을 뽑아줘. 난 한 번 쏜 화살은 뽑는 법을 몰라, 바네. 뭐라고? 미안해, 바네. 이게 왜 없어지지 않는 건지 나도 잘 모르겠어.
몬주 박사님도 마법 푸는 방법을 모르시고 마법책에도 해답이 나와 있지 않으니 아, 정말 큰일입니다, 바롬.
이제 어떡해, 쭈! 어서 아자핑을 깨워내라고, 쭈! 정말 미안해, 바네.
하츄핑! 아저핑! 이 빛은 뭐지? 화살이 사라졌어, 라랑!
아차.
아저핑! 미안해, 아저핑. 근데 대체 마법이 어떻게 풀린 거지?
아, 하츄핑의 눈물에 우리가 모르는 어떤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, 공주님.
<laughs> 아, 하늘도 푸르고 진짜 시원하다. 어? 저건 UFO?
아야. 모두들 다시 풀어주겠어. 기다려라, 친구들이여. 텅텅. <laughs>